서문, 침묵의 지혜, 관계의 평화. 살아가며 누구나 한 번쯤은 후회합니다. 그때 왜 그 말을 했을까? 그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조심스러워지고 한마디의 말이 그 사람과의 수십 년 인연을 끊어놓기도 하죠. 어느 날 오래된 친구와의 통화 후 괜한 말을 했구나 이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상대는 웃었지만 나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 순간 떠오른 말이 있었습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롭다. 불교에서는 점호, 점호라고 하죠. 바른 말, 올바른 말만을 하라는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점호에는 침묵도 포함됩니다. 하지 않는 말이 말보다 더 깊은 진심일 수 있음을 우리는 살아가며 배워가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조언이 아닌 한국에서 실제 있었던 이야기들과 삶에서 얻어진 교훈을 바탕으로 불교적 시선으로 바라본 침묵의 가치를 나누고자 합니다. 노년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말보다 마음으로 전해야 할 것이 많아집니다. 그 마음이 존경과 사랑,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돈 이야기는 침묵하라. 몇 해 전 경남 밀양의 한 마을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팔십 대 어르신이 노후에 모은 전 재산을 자식에게 건넸습니다. 아들아, 너 장사하고 싶다 했잖니. 이걸로 시작해봐라. 그 아들은 처음엔 감사하다 했지만 사업이 어렵자 부모님께 연락도 드리지 않았고 결국 노부부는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나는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익숙할까? 우리 주변에서 자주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돈이란 건 누합니다. 가진 이에게는 책임을, 없는 이에게는 갈망을 낳죠. 불교에서는 탐, 탐을 경계합니다. 탐욕이 일어나면 관계도 망가집니다. 돈을 나누는 순간 관계의 균형은 깨지기 쉬워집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의 돈 이야기는 그 어떤 말보다 조심해야 합니다. 말하지 않았더라면 관계는 유지됐을지 모릅니다. 진정한 부자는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경제 상황을 소리내어 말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나누며 나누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진정한 부의 시작입니다. 내가 도와줘야지, 내가 줄게 하는 마음보다 지켜봐 줄게, 응원할게 하는 마음의 지갑을 여세요. 그것이 더 오래가는 힘입니다. 지식보다 깊은 침묵, 아는 척 말고 머문다. 서울 은평구에서 작은 찻집을 운영하는 혜자 스님이 계십니다. 스님은 젊은 시절엔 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셨고 은퇴 후에는 세속의 번잡함을 비우고자 출가하셨다고 합니다. 찻집엔 늘 사람들이 모여들었지요. 스님의 차 한 잔과 말씀 한마디가 사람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졌으니까요. 어느 날 한 사십 대 손님이 말했습니다. 스님, 요즘 세상 너무 답답해요. 다들 아는 척만 하잖아요. 스님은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죠. 많이 아는 사람은 침묵합니다. 진짜 아는 이는 말을 아끼는 법을 알지요. 스님의 말은 곧 불교의 지혜를 말합니다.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혜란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할지를 아는 마음의 기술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어디서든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나 이거 알아요. 이건 이렇게 해야죠 하고 말을 보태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 속에 진심이 없고 그저 자기 과시일 뿐이라면 그건 말의 소음이 됩니다. 예전 제천에 살던 한 노부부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할아버지는 늘 말이 많으셨고 이웃에게도 가족에게도 무엇이든 자신이 더 잘 안다고 하셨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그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너무 피곤해. 말할 틈도 없고 들을 생각도 안 해줘. 결국 그 분은 자신의 지식이 외로움으로 되돌아왔음을 뒤늦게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불교에서는 무아, 무아를 강조합니다. 아는 것조차도 내 것이라 여기지 말라는 가르침이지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은 사실 세상이 내게 빌려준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아는 것을 자랑하기보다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 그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꺼내는 것, 그것이 진짜 현명함입니다. 말하고 싶을 땐 이 말이 정말 필요한가 하고 스스로에게 묻는 습관을 들이세요. 때론 침묵이 상대방을 더 편안하게 합니다. 때론 고개 끄덕임 하나가 천마디보다 깊은 위로가 되기도 하죠. 부처님께서는 설법 중에도 종종 침묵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이유를 묻자 이렇게 답하셨지요. 때론 침묵이 가장 큰 대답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누군가 어려움을 토로할 때 꼭 해답을 말해줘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저 조용히 들어주고 따뜻한 눈빛으로 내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어느 대학 교수님이 자신의 제자에게 한참을 조언하고도 괜한 말을 했나 이 하며 후회하셨다고 합니다. 제자는 결국 교수의 말을 따르지 않았고 관계도 멀어졌다고 하지요. 그 교수님은 말했습니다. 지혜는 내가 아는 걸 말하는 데 있지 않더라. 말하지 않을 줄 아는 데 있더라. 우리 모두 나이 들수록 말보다 존재의 힘이 더 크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있다는 것 자체가 누군가에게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는 걸 다 말하려고 애쓰기보단 함께 있어주는 사람으로, 묵묵히 들어주는 사람으로 침묵의 따뜻함을 전해보세요. 말은 사람을 감동시키기도 하지만 침묵은 사람의 영혼을 울릴 수 있습니다. 남의 비밀은 칼보다 날카롭다. 침묵이 곧 자비심이다. 그 얘기 절대 다른 사람한텐 말하지 마. 이 한마디 정말 지켜진 적 있으신가요? 혹은 지키지 못하고 한마디 흘렸던 적은요? 그 말이 돌아 돌아 처음 비밀을 털어놓았던 사람에게 다시 갔을 때 우리는 뭐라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신뢰는 깨졌고 관계는 금이 가버렸습니다. 불교에서는 업, 업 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것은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는 이치지요. 말 역시 업을 지으며 돌아옵니다. 특히 남의 비밀을 말했을 때 그 업은 깊고 무겁습니다. 어느 겨울날 충남 논산의 한 시골 마을에서 두 아주머니 사이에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삼십 년 지기 친구였죠. 한 명이 남편과의 어려움을 속으로만 앓다가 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정말 너밖에 말할 데가 없다. 그렇게 시작된 고백이었죠. 그런데 며칠 후 동네 어디 찻집에서 다른 아주머니 입에서 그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집 남편이 요즘 좀 그렇대. 얘들이 알면 얼마나 상처겠니? 돌고 돌아 그 말은 그 고백했던 당사자의 귀에 들어갔고 결국 그들은 등 돌린 채 몇 년이 지나도 다시는 얼굴을 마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람 사이의 신뢰는 천천히 쌓이지만 단 한 번의 말실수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비밀이란 건 그 사람의 가장 연약한 부분입니다. 그걸 무심코 꺼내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마음에 칼을 꽂는 것과 같죠. 불교에서 자기, 자기, 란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상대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줄이기 위한 배려입니다. 비밀을 듣는 것도 상대의 고통을 받아주는 일이고 그 비밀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을 보호하는 자비심의 실천입니다. 불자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 중에 구업, 구업을 짓지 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입으로 짓는 죄는 생각보다 큽니다. 칼로 찌르는 건 눈에 보이지만 말로 찌르는 건 마음속을 파괴하니까. 더욱 무서운 건 그 말이 사실일수록 사람들은 더 쉽게 퍼뜨린다는 겁니다. 나 거짓말 한 건 아니다. 이런 식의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진실이라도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가 당신에게 비밀을 털어놓았다면 그건 당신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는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함부로 흘리는 건 그 사람의 삶에 상처를 새기는 일입니다. 예전에 법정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말하지 마라. 그 아픔은 나의 아픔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누군가의 비밀을 들었을 때 그것을 내 삶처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마치 유리잔처럼 깨지면 다시는 붙지 않는 관계가 되기 때문이죠. 말하고 싶을 때, 그 말을 내뱉고 싶은 충동이 일어날 때, 딱 한 호흡만 참아보세요. 숨을 크게 들이쉬고, 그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 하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침묵은 당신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줄 것이고, 당신의 인격을 보여주는 거울이 되어줄 것입니다. 한 번은 어느 대기업 인사팀장이 동료의 이혼 사실을 회사 회식 자리에서 술김에 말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는 웃음으로 넘겼지만 다음날 그 이야기는 사무실 전체로 퍼졌고 당사자는 결국 퇴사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 팀장은 말했습니다. 난 그날 내 입이 내 인생을 망칠 뻔했다. 우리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흔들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그러니 비밀은 말하지 마세요. 그것이 침묵의 지혜이고 인간관계의 방패이며 불교에서 말하는 참된 자비입니다. 말 없는 사랑, 말보다 깊은 행동의 언어. 사랑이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보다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서울 강북의 한 병원 호스피스 병동에서 노부부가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낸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폐암 말기였고 부인은 한사코 병원 옆 간이 침대에서 밤을 지새웠지요. 간호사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왜 그렇게 말씀을 안 하세요? 손 한번 잡아드리면 좋을 텐데요. 부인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요. 말보다 눈빛 하나, 따뜻한 국 하나에 다 담겨 있었어요. 그 말이 뼈에 사무쳤습니다. 사랑은 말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쌓입니다. 그리고 침묵으로 무르익습니다. 불교에서는 자비를 행으로 실천하라고 합니다. 사람을 돕고 위로하고 감싸줄 때 말보다 먼저 나서야 하는 것이 몸과 마음의 행동이지요.
우리는 종종 말로 마음을 전달하려 애씁니다. 힘내, 괜찮아, 내가 잘 될 거야. 하지만 상대는 진심을 느끼지 못합니다. 말은 쉽게 지나가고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니까요. 반면에 한 컵의 따뜻한 차, 추운 날 걷는 외투, 무거운 가방을 조용히 들어주는 손. 이런 행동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말로 위로하지 않아도 침묵 속에 담긴 존중과 배려는 더욱 깊이 스며듭니다. 전북 안동의 한 시골 마을엔 할머니 한 분이 매일 아침 옆집에 혼자 사는 할아버지의 대문 앞에 된장국 한 그릇을 놓고 가셨다고 합니다. 두 분은 별다른 대화 없이 그렇게 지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서야 사람들은 그 두 사람 사이에 얼마나 따뜻한 정이 있었는지를 뒤늦게 알게 되었죠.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많이 안 해도 국을 비우면 안다는 걸 알았지요. 그걸로 충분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사랑이 꼭 사랑이라는 말로 전해지는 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묵언, 묵언, 수행도 자신을 돌아보고 행동의 언어로 삶을 정화하기 위한 수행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이고 행동은 따뜻해져야 합니다. 말은 사라지지만 행동은 오래 남고 전해지고 기억됩니다. 어느 중년 남성이 아버지의 병원비를 위해 취직하고 매일 병실에 오갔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아버지 사랑해요 라는 말을 하진 않았지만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 그의 손을 꼭 잡고 눈으로 말했습니다. 내가 그 마음을 다 전해줬다. 그것이 바로 행동으로 전하는 사랑입니다. 그것이 침묵의 위대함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상대는 우리의 존재에서 진심을 느낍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말하지 않아도 서로 통한다는 심심산인, 심심산인의 정지를 말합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진정한 대화는 말이 아닌 침묵 속에서 피어난다는 뜻이죠. 가족과 갈등이 생길 때, 친구와 어긋났을 때, 꼭 말로 풀지 않아도 됩니다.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용기를 얻고 다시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살면서 수많은 말을 주고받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사실 아무 말 없이 누군가가 내 옆에 있어줬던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로 말하지 말고 마음으로 말해보세요. 따뜻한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말 없는 사랑이 더 깊은 사랑임을 믿어보세요. 침묵은 나를 지키는 마지막 무기. 어느 봄날 전남 순천의 한 작은 사찰에서 법회를 마친 스님이 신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입으로 복도 짓지만 입으로 죄도 지으며 입으로 인생을 잃기도 하느니라. 그 말을 듣고 있던 한 중년 신도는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자신이 평생 말로 사람들과 부딪히며 얼마나 많은 관계를 망가뜨렸는지를 그 순간 떠올렸기 때문이죠. 그분은 건축업에 종사하며 직설적이고 거침없는 화법으로 유명했습니다. 내 성격이 이래서 그래요. 난 솔직한 게 장점입니다. 늘 그렇게 말했지만 사실은 그 말들 때문에 거래처도 직원도 심지어 가족마저 떠나갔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불교에서는 별표 별표 점어 점어 별표 별표와 함께 묵언 묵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을 할 땐 바르게 말하고 불필요할 땐 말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삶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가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말을 안 하면 오해하지 않을까? 내 의견은 분명히 밝혀야 하지 않을까? 물론 때론 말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너무 빨리 말하고 너무 많이 말하고 너무 자주 말합니다. 그 속엔 자기 방어도 있고 감정도 있고 자존심도 들어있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말은 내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 오히려 그 말이 나를 곤란하게 만들고 후회하게 만들 때가 더 많다는 걸. 불교경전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많이 말한 것보다 침묵을 지키는 자가 더 위대하니 그는 스스로를 지키는 자이기 때문이다. 특히 사람들과의 갈등에서 우리는 자주 말을 앞세우며 내 입장을 설명하고 상대방을 설득하고 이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말은 말로 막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이 말을 낳고 감정이 감정을 자극하며 불필요한 갈등이 깊어질 뿐이지요. 경기도 성남의 한 노인복지관에서 다툼이 생긴 적이 있었습니다. 동아리 회원 간 의견 충돌이었고 양쪽 모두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한 분이 말했습니다. 이젠 말 안 하겠습니다. 다들 하자는 대로 하세요. 그 한마디가 기폭제가 되어 분위기가 가라앉고 사람들이 스스로 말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그 침묵이 분노의 불길을 끄는 물이 되었던 거죠. 이처럼 말하지 않는 것은 상대방에게 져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 누군가가 비난하거나 험담할 때 그에 맞서 말하지 않고 조용히 그 말을 삼키는 것, 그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강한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침묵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쟁, 무쟁, 일정진은 다투지 않음으로써 세상을 이기는 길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스스로를 가장 편안하게 해주는 길이기도 하지요. 한 번은 한 스님께서 욕설을 퍼붓는 사람 앞에서도 표정 하나 바꾸지 않고 미소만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를 보던 제자가 묻습니다. 스님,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습니까? 스님은 대답합니다. 그 사람이 내게 준 욕은 내가 받지 않으면 그냥 그 사람 것이지. 왜 굳이 내가 품고 상처받겠느냐? 이것이 바로 침묵의 무술입니다. 쓸데없는 말과 감정까지 굳이 내 마음에 쌓지 않고 그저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노년에 우리가 실천해야 할 가장 고요하고 가장 강력한 삶의 기술입니다. 말하지 않음으로 우리는 오해도 줄이고 감정도 다스리며 스스로의 품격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의 말을 소중히 여기지 않을 때, 누군가가 나의 진심을 몰라줄 때, 말하지 마세요. 침묵이 곧 대답이 됩니다. 말보다 깊은 믿음, 말보다 강한 결심, 말보다 따뜻한 위로는 모두 침묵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식을 말하는 입이 아니라 지혜를 담는 침묵입니다. 맺은 말, 침묵은 노년의 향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다섯 잔의 이야기는 그저 말을 줄이라는 권유가 아닙니다. 삶의 지혜로서의 침묵, 사람을 지키는 도구로서의 침묵, 그리고 존중과 사랑의 표현으로서의 침묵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이가 듭니다. 하지만 침묵을 아는 사람은 그 나이 속에서도 더욱 아름다워지고 더욱 존경받게 됩니다. 내가 나를 지키고 남을 해치지 않으며 세상을 향해 온화한 침묵으로 웃는 것, 그것이 우리가 걸어야 할 마지막 지혜의 길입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 모든 분들이 침묵의 향기와 함께 평온하고 존중받는 노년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고요한 하루. 마음은 말보다 큰 언어입니다. 감사합니다.